안녕하세요, 순돌아빠입니다. 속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캄보디아어. 이번 시간에는 어떤 사람이 아주 멍청한 행동을 할 때, 좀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을 때 쓰는 말. 우리 표현에 보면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 표현과 비슷한 캄보디아식 속담입니다. 자, អន្ទង់វែង ឆ្នាំង វែង이라 말했습니다. អន្ទង់វែង ឆ្នាំង វែង 무슨 말인가? 자, អន្ទង់이란 말은 단어는 바로 장어를 뜻합니다. 장어. 우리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캄보디아 사람들도 장어 잡아 먹습니다. 아, 잡을 때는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도랑 같은 곳에 구멍을 뚫어놓고, 특히 건기철 이런 때 좀 많이 잡습니다. 어, 뚫어놓고 이 통발처럼 생긴 거, 대나무로 만든 겁니다. 그걸 딱 집어넣어 놓고 밤새도록 놔둡니다. 그러면은 새벽에 딱 나와서 보면은 그 안에 장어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이제 통발 안에 또 뭐 먹이 같은 걸 넣어두겠죠. 어, 장어 못 먹는 사람도 있다고 하지만은 그 못 먹는 사람이 좀 특이하겠죠. 왜? 벌레도 먹는 사람들인데 뭐 뱀도 먹고 다 먹습니다. 장어도 먹습니다. វែង이란 말은 길다란 뜻입니다. 길다. 말 그대로 길이가 길다. 짧다라는 표현은 ខ្លី라고 하면 됩니다. ខ្លី ខ្លី. 그리고 이제 ឆ្នាំង 이건 자주 쓰는 단어인데 바로 냄비를 뜻하는데, 냄비로 알고 있지만은 이 밑이 이렇게 큰 항아리 같이 생긴 거, 뭐 솥단지 같은 거 이런 것을 뜻합니다. 이거 관련돼 있는 단어들이 좀 있는데 ឆ្នាំងបាយ 그러면 밥솥입니다. ឆ្នាំងបាយ, បាយ는 밥이죠. 밥, 밥솥. 그리고 이제 캄보디아라든지 동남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한국 제품 중에 하나죠. 바로 ឆ្នាំងដាំបាយអគ្គិសនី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ឆ្នាំង 냄비, ដាំ은 나무나 이런 것을 곡식을 심다라는 뜻이 가지고 있죠. ដាំបាយ. 근데 បាយ 밥을 쓰면은 ដាំបាយ 그러면은 밥을 심는 게 아니고 밥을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밥을 한다. 물론 ធ្វើបាយ 만들다, ធ្វើ 해가 ធ្វើបាយ라는 말도 쓰기도 합니다. ដាំបាយ. 그리고 이제 អគ្គិសនី 그러면 អគ្គិសនី는 바로 전기를 뜻합니다. 풀이하면은 ឆ្នាំងដាំបាយអគ្គិសនី 전기로 밥을 하는 냄비, 솥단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ឆ្នាំងអ៊ុត이란 말이 있습니다. ឆ្នាំងអ៊ុត. អ៊ុត이란 말은 주름진 것을 곱게 펴는 것, 쉽게 말해서 다림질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អ៊ុតខោអាវ 옷 펴세요. ខោ 바지, អាវ ខោ អាវ 같이 하면 옷이 됩니다. 그래서 어, អ៊ុតខោអាវ 그러면은 바로 옷을 다림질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어, ឆ្នាំងអ៊ុត 그러면은 다리미가 됩니다. 다리미. 자, 그리고 이제 ឆ្នាំងភ្លើង 그러면은 ភ្លើង은 음, 불을 뜻합니다. 불. 말 그대로 불. 그런데 이제 전기불, 우리 전등할 때, 야, 불 나갔다 할 때도 이 ភ្លើង이란 말을 쓰기도 합니다.
음,ឆ្នាំងភ្លើង 그런 불이 있는 그 솥단지, 쉽게 말해서 이 친구들 가정에 많이 있는 어, 화로를 뜬다. 화로. 화로 안에 숯을 넣어가지고 밥도 해먹고 음식도 많이 해먹습니다. 자, 그래서 어,ឆ្នាំងភ្លើង 그러면 바로 화로가 된다는 거. 다, 다시 이제 돌아와서 អន្ទង់ វែង ឆ្នាំង វែង 무슨 뜻이냐? 장어가 길다고 솥도 길다 이 뜻입니다. 아, 활용법은 어떻게 하냐? 누가 잘못된 행동, 좀 어리숙한 행동했을 때 야, 야, 야 한국말로 그대로 표현하면은 야, 장어가 길다고 솥도 기냐? 이런 식으로 អន្ទង់ វែង ឆ្នាំង វែង 하고 끝을 올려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네가 임마 지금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야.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우리말로 표현하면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라고 할 때 캄보디아어는 អន្ទង់ វែង ឆ្នាំង វែង라고 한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